fifteen.
열다섯.
열다섯.
Fruits and food.
과일과 음식.
과일과 음식.
I have a strawberry.
저는 딸기가 있어요.
저는 딸기가 있어요.
I have a kiwi and a melon.
저는 키위와 멜론이 있어요.
저는 키위와 멜론이 있어요.
I have an orange and a grapefruit.
저는 오렌지와 자몽이 있어요.
저는 오렌지와 자몽이 있어요.
I have an apple and a mango.
저는 사과와 망고가 있어요.
저는 사과와 망고가 있어요.
I have a banana and a pineapple.
저는 바나나와 파인애플이 있어요.
저는 바나나와 파인애플이 있어요.
I am making a fruit salad.
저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고 있어요.
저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고 있어요.
I am eating toast.
저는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저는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I am eating toast with butter.
저는 버터를 바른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저는 버터를 바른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I am eating toast with butter and jam.
저는 버터와 잼을 바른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저는 버터와 잼을 바른 토스트를 먹고 있어요.
I am eating a sandwich.
저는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저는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I am eating a sandwich with margarine.
저는 마가린을 바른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저는 마가린을 바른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I am eating a sandwich with margarine and tomatoes.
저는 마가린과 토마토를 넣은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저는 마가린과 토마토를 넣은 샌드위치를 먹고 있어요.
We need bread and rice.
우리는 빵과 쌀이 필요해요.
우리는 빵과 쌀이 필요해요.
We need fish and steaks.
우리는 생선과 스테이크가 필요해요.
우리는 생선과 스테이크가 필요해요.
We need pizza and spaghetti.
우리는 피자와 스파게티가 필요해요.
우리는 피자와 스파게티가 필요해요.
What else do we need?
우리는 그 외에 뭐가 필요해요?
우리는 그 외에 뭐가 필요해요?
We need carrots and tomatoes for the soup.
우리는 수프에 넣을 당근과 토마토가 필요해요.
우리는 수프에 넣을 당근과 토마토가 필요해요.
Where is the supermarket?
슈퍼마켓이 어디 있어요?
슈퍼마켓이 어디 있어요?